평택에서의 놀라운 반응, 전유진, 이곳 공연 후 분위기가 너무 뜨거웠다고 감탄. 청중과 언론 모두 열광케 한 무대의 생생한 후기. 가을밤을 트로트의 열기로 수놓은 평택 대형 페스티벌 현장에서 일대 현역가왕 전유진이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청중의 폭발적인 호응과 전유진 특유의 깊이 있는 감성이 어우러진 이날의 공연은 단순한 행사를 넘어 하나의 드라마와 같았습니다. 엔딩 무대를 장식한 전유진은 관객들의 뜨거운 에너지에 스스로 감탄하며 분위기가 너무 뜨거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무대에 오른 5곡의 생생한 순간과 그 속에 담긴 그녀의 진심, 그리고 콘서트 홍보까지 모두가 열광했던 평택 공연의 모든 것을 상세히 들여다봅니다. 1. 전율적인 오프닝, 가라고가 평택의 밤을 깨우다. 전유진이 엔딩 가수로 무대에 오르자 이미 늦은 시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평택의 밤은 마치 한낮처럼 뜨거운 에너지로 가득 찼습니다. 주최 측의 열렬한 소개와 함께 등장한 그녀는 첫 곡으로 그녀의 신나는 트로트 곡인 별표 별표 가라고 별표 별표를 선택하며 분위기를 단숨에 끌어올렸습니다. 이 곡은 연인에게 더 이상 미련 없이 떠나라고 외치는 강렬한 이별가이면서도 경쾌한 리듬과 중독성 강한 멜로디로 청중을 춤추게 만드는 힘을 가졌습니다. 전유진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자꾸 끈끈한 사랑이라고 하지만 이미 다가왔어. 내가 말해서 너를 구속하려 하지 말라고 노래할 때 팬클럽인 텐터님들의 열렬한 응원 구호가 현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녀는 노래 중간마다 손을 흔들며 관객들과 눈을 맞추었고 제발 가라고 가라. 그냥 가라고 가라. 우리 인연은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 제발 가라고 가라 라는 후렴구에서는 이미 모든 관객이 박수를 치며 리듬을 탔습니다. 그녀는 무대가 끝난 후 이 노래의 중독성을 언급하며 집에 가셔서도 꼭 생각나실 것이다. 인터넷에 전유진 가라고를 검색해서 다시 한번 들어달라는 재치 있는 홍보 멘트를 잊지 않았습니다. 이 첫 곡을 통해 그녀는 평택 시민들에게 자신만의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매력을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2. 감성 발라드의 정점, 사랑의 스로 가을밤을 적시다. 신나는 오프닝이 끝난 후 전유진은 무대의 분위기를 180도 전환시켰습니다. 두 번째 곡으로는 그녀의 감성이 폭발하는 발라드 곡 별표 별표 사랑의 쓰 별표 별표를 선곡하여 가을밤의 쓸쓸함을 노래했습니다. 이 곡은 헤어진 연인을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는 슬픔을 담고 있으며 그녀의 깊고 성숙한 감정 표현이 돋보이는 곡입니다. 무대에 잔잔한 음악이 깔리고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자 관객들은 앞선 곡의 흥겨움을 잠시 내려놓고 그녀의 목소리에 집중했습니다. 언제나 내 곁에 머물러줘요.
다시는 떠나가지 말라며 멀리 주저 멀리 내 곁을 떠났다고 생각하여 라는 가사를 부를 때 객석 곳곳에서는 휴대폰 플래시가 반짝이며 별빛 같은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그녀는 노래 중간에 감정이 북받친 듯 잠시 숨을 고르기도 했으며 사랑아 사랑아 돌아와 돌아와 줘. 슬픈 나의 사랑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라는 후렴구에서는 절절한 슬픔을 토해냈습니다. 이 곡을 부르기 전 그녀는 관객들에게 음악 소리가 잘 들리는지, 멀리 계신 분들도 자신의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세심하게 물어보는 등 프로다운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 곡이 끝난 후 슬픈 곡을 부를 때 관객 반응이 없을까 걱정했지만 열심히 들어주시고 손을 흔들어 주셔서 진심을 담아 부를 수 있었다며 관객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발라드는 평택 시민들의 가슴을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3. 진심을 담은 신곡 무대, 어머니께 바치는 어린 잠. 세 번째 곡은 그녀가 최근 10월 23일에 발표한 따끈따끈한 신곡 별표 별표 어린 잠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그녀는 10월의 마지막 밤에 이 특별한 신곡을 평택 시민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었다고 밝히며 곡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어린 잠은 시간이 흐르며 세월의 흔적이 깊어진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느끼는 그리움과 애틋함을 담은 곡으로 부모님에 대한 헌사와도 같은 노래입니다. 대나무 마루야 햇살이 날리며 엄마 무릎에 귀를 묻히는 이라는 서정적인 가사로 시작되는 이 곡은 전유진의 맑지만 깊은 감성이 고스란히 묻어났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시작하기 전 이 곡이 감정적으로 매우 어려워 부를 때마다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한다고 고백했습니다. 특히 별표 별표 서두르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별표 별표라는 가사 구절을 언급하며 세월이 변해도 변하지 말아달라는 부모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어 이 부분을 부를 때마다 울컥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포항에 계신 부모님을 생각하며 이 노래를 불렀다고 밝혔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에 눈을 감고 집중했으며 노래가 끝난 후에는 눈물을 훔치는 관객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녀는 이 노래를 부르면서 눈을 감고 들어주시는 관객분들을 봤다. 저의 감정이 노래를 통해 많이 와닿으셨다면 기쁘겠다며 진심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신곡 무대는 단순한 노래 발표를 넘어 가족의 소중함과 세월의 의미를 되새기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4. 뜨거운 앵콜 무대, 네 박자, 당신이 최고로 분위기를 절정으로. 세 곡의 공식 무대가 끝났지만 관객들의 열기는 식을 줄 몰랐고 우렁찬 앵콜 요청이 쏟아졌습니다. 전유진은 엔딩 가수로 세 곡만 하고 가기에는 아쉽다며 관객들의 마음을 대변했고 예정에 없던 앵콜 무대를 위해 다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앵콜 첫 곡으로 그녀는 대한민국 트로트의 명곡 중 하나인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 메들리를 깜짝 선사했습니다.
사랑도 돈도 명예도 중요하지만 인생은 그런 거라고 라는 가사처럼 신나는 리듬과 EDM 사운드가 가미된 메들리가 흘러나오자 모든 관객들은 일제히 일어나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앞선 발라드 무대에서 감동에 젖었던 분위기는 사라지고 현장은 축제의 절정으로 치달았습니다. 그녀는 신나는 리듬에 맞춰 무대를 활보하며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냈습니다. 이어 김연자의 당신이 최고 메들리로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괴물 같은 당신이 최고이다 라는 직설적인 가사에 관객들은 함성을 질렀고 그녀는 노래를 통해 관객 한 명 한 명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듯 진심을 담아 불렀습니다. 이 두 곡의 메들리를 통해 전유진은 깊은 감성뿐만 아니라 무대를 장악하는 흥과 쇼맨십 또한 최고 수준임을 증명했습니다. 5. 마지막 작별 인사, 잊지 못할 사랑으로 대미를 장식하다. 뜨거운 메들리가 끝난 후 전유진은 관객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관객들은 결국 더 해달라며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고 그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가오는 단독 콘서트 홍보를 진행했습니다. 11월 22일, 23일 전국 팬 콘서트를 진행한다. 그때는 20곡이고 30곡이고 제가 많이 불러드릴 수 있다며 재치있게 관객들을 초대했습니다. 티켓이 아직 남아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오늘 무대가 좋으셨다면 자유롭게 보러 와주시면 감사드리겠다는 겸손한 멘트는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진짜 마지막 곡으로는 별표 별표 잊지 못할 사랑 별표 별표를 부르며 평택 공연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이 곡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겠다는 그녀의 약속과도 같았습니다. 잊지 못할 사랑이 있어? 나팔바지 속에 춤을 두어. 주의성을 사랑해. 두 팔 다시게 오잇지 못할 사랑이 있었죠 라는 가사처럼 이 노래는 관객들과의 행복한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겠다는 그녀의 마음을 담고 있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전유진은 다시 한번 끝까지 좋은 시간 보내고 응원 진심으로 해주셔서 감사드린다. 앞으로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노래하는 그런 가수 되겠다 이고 다짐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연호 속에 그녀가 무대에서 내려간 후에도 평택의 밤은 그녀의 노래가 남긴 진한 감동과 열정으로 오래도록 따뜻하게 빛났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왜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국민의 사랑과 신뢰를 받는 별표 별표 일대 현역가왕 별표 별표이자 트로트의 미래인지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증명해 주었습니다. 메들리 곡 분석, 신나는 리듬과 깊은 여운의 조화. 전유진은 마지막을 장식하기 위해 세 곡이 아닌 네 곡을 연속적으로 선보이는 열정적인 매무대를 구성했습니다. 이 메들리에는 그녀의 히트곡 가라고와 감성 발라드 사랑의 섬, 그리고 효심을 담은 신곡 어린 잠 외에도 다양한 감정이 녹아 있었습니다.
가라고 첫 곡이자 분위기 메이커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시원한 가창력이 돋보이는 곡으로 관객들의 흥을 단숨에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제발 가라고 가라고를 반복하는 후렴구는 관객들과 함께 즐기기 완벽한 트로트 댄스곡이었습니다. 사랑의 섬, 감성 발라드로의 전환. 신나는 분위기에서 벗어나 무대를 감성적으로 물들인 곡입니다. 슬픈 나의 사랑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 과 같은 애절한 가사는 트로트 특유의 한의 정서를 발라드 감성으로 섬세하게 풀어냈습니다. 특히 이 곡에서 관객들이 핸드폰 플래시를 켜고 흔드는 모습은 무대와 객석이 하나가 되는 아름다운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어린 잠, 진심이 담긴 효심 트로트. 부모님 세대를 향한 깊은 애정과 그리움을 담은 신곡은 잔잔한 멜로디 속에 묵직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서두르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라는 구절에서 느껴지는 간절함은 단순히 노래 가사를 넘어 딸로서의 진심을 전달하며 중장년층 관객들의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당신이 최고이다 랜드 잊지 못할 사랑, 화려한 피날레 메들리의 후반부에는 흥겨운 리듬의 트로트 곡들을 배치하여 축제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당신이 최고이다는 팬들을 향한 헌사이자 트로트의 밝고 신나는 에너지를 전달하는 곡이었습니다. 이어 잊지 못할 사랑으로 마무리하며 오늘 함께한 시간을 영원히 기억하겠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곡에서 전유진이 객석 가까이 다가가 팬들과 아이 콘택트를 하고 손을 흔드는 모습은 현장 팬들에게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 위 소통 방식, 진정성과 겸손함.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탁월한 가창력 외에도 특유의 겸손하고 진솔한 소통 방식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관객과의 눈높이 소통, 그녀는 무대 중간중간 팬들의 플래카드를 읽고 팬덤 이름인 텐텐을 외치며 감사 인사를 전하는 등 관객 개개인에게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관객들에게 음향 상태를 묻거나 잘 들으셨냐고 확인하는 모습에서 그녀의 세심한 배려심이 엿보였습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 신곡 어린 잠을 부르며 눈물까지 머금었다는 그녀의 고백은 노래를 단순한 기술이 아닌 진심을 전달하는 매개체로 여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이러한 진심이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노래에 대한 몰입도를 높입니다. 재치 있는 콘서트 홍보, 앵콜 요청이 쇄도했을 때 결국 더 들으시려면 콘서트에 와주세요 라고 말하며 자신의 첫 단독 콘서트를 자연스럽게 홍보하는 재치는 이제 막 20살이 된 신인의 풋풋함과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 여제의 지속 가능한 미래, 첫 단독 콘서트의 의미. 전유진이 언급한 11월 22일과 23일의 전국 팬 콘서트 어린잠은 그녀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그녀가 경연 우승자라는 타이틀을 넘어 자신의 이름과 음악으로만 관객을 만나는 진정한 솔로 아티스트로 홀로서기를 시작하는 자리입니다. 콘서트 제목인 어린잠은 단순한 신곡 제목을 넘어 그녀의 음악 세계를 관통하는 효심과 그리움이라는 정서를 상징합니다. 20곡, 30곡을 모두 들려주겠다는 그녀의 다짐처럼 콘서트는 짧은 방송 무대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그녀의 모든 음악적 역량과 인간적인 매력을 총망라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전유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에 젊은 세대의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을 더하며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세대 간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진심을 바탕으로 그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녀의 겸손함과 열정은 그녀가 쌓아 올린 신뢰의 또 다른 단면이며 이는 그녀의 성공이 일시적인 인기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평택 팜페스티벌의 밤을 뜨겁게 달구었던 가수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 관객과의 깊은 정서적 교감을 이루어낸 예술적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녀가 첫 곡으로 선보인 자작곡 가라고는 경쾌하면서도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함께 직설적인 이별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 관객들의 흥을 돋우는 데 완벽한 시작을 알렸습니다. 사랑했다면 이제 끝난 거야, 나를 잊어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라는 가사는 리듬과 대비되는 단호함을 보여주며 트로트 음악의 영역을 확장하는 전유진의 젊은 감각을 잘 드러냈습니다. 팬들은 익숙한 응원법으로 화답했고 노래를 처음 접하는 일반 관객들조차 그녀의 말처럼 중독성 넘치는 멜로디에 빠져들었습니다. 이 노래를 집에 가서도 잊지 말고 찾아 들어달라는 그녀의 당부는 팬들에게 신곡에 대한 애정을 더욱 북돋아 주었습니다. 이어지는 발라드 곡 사랑의 스친에서는 가라고에서의 강렬함을 잠시 접어두고 깊은 감성을 분출했습니다. 머물러 줘요. 다시는 떠나가지 마라는 애절한 구절은 이별의 슬픔을 겪어본 모든 이들의 공감을 얻어냈습니다. 특히 주저 멀리 내 곁을 떠났다고 생각 안 해. 돌아올 거 아니까요? 라는 가사는 이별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간절한 마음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그녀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에서도 탁월한 감정 전달 능력을 지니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녀는 관객들이 조용히 눈을 감고 노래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면서 진심이 담긴 노래를 들려준 것에 대한 행복감을 표현했고 이러한 상호작용은 무대와 객석 사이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역시 신곡 어린잠 무대였습니다.
이 곡은 그녀가 앞서 언급했듯이 세월이 흘러 변해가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느끼는 복합적인 감정, 즉 그리움과 애틋함을 담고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아요. 그대로 있어요. 라는 가장 감동적인 구절을 부를 때 그녀는 실제로 울컥하며 진심을 다해 노래했습니다. 이 가사는 단순한 효심을 넘어 시간이 멈추기를 바라는 자식의 간절한 소망을 담아 모든 세대의 관객, 특히 부모님을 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공연장 뒤편에서 핸드폰 불빛이 일렁이며 연출된 후레쉬 물결은 이 감성적인 순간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었고 관객들은 이 불빛으로 전유진의 진심에 화답했습니다. 그녀는 이 곡을 통해 부모님을 향한 사랑을 재확인하고 관객들과 함께 그 감정을 공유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전유진의 공연은 노래뿐만 아니라 관객과의 소통과 배려가 돋보였습니다. 그녀는 노래 중간에 인이어 장비를 잠시 정리하는 상황에서도 관객들에게 양해를 구하며 잠시 기다려달라고 요청하는 등 항상 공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녀의 겸손한 인품을 보여주는 동시에 최적의 환경에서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려는 프로 의식을 엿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녀는 엔딩 무대 이후에도 앵콜 요청에 보답하여 준비된 세 곡의 한 곡을 더 추가하는 팬 서비스로 화답했습니다. 이어진 무대에서 전유진은 메들리를 통해 다시 한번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김수희의 명곡 남행열차를 비롯하여 당신이 최고이다 등 여러 트로트 히트곡들을 연속으로 부르며 트로트 퀸으로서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당신이 최고이다를 부를 때에는 관객 한 명 한 명에게 손을 흔들며 감사를 전했고 마지막 곡으로 잊지 못할 사랑을 부르며 관객들과 함께 춤을 추고 뜨거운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이 곡은 그날의 축제가 오래도록 기억되기를 바라는 그녀의 마음이 담긴 완벽한 엔딩곡이었습니다. 전유진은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이 단순한 트로트 오디션 스타가 아닌 라이브 무대에서 관객과 소통하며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가는 별표 별표 진정한 아티스트 별표 별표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흥겨운 트로트, 애절한 발라드, 그리고 깊은 서사를 담은 신곡까지 매우 넓으며 이러한 다양한 장르 소화력은 그녀가 앞으로도 오랜 기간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강조했던 별표 별표 전국 팬 콘서트 별표 별표는 이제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방송 무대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20곡, 30곡에 달하는 레퍼토리를 팬들에게 직접 들려주겠다는 약속은 팬들과의 더욱 깊은 교감을 위한 그녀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티켓 예매 중이라는 솔직한 홍보 멘트는 오히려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전략이 되었으며 그녀의 콘서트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축제의 장이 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뛰어난 가창력과 더불어 솔직함, 겸손함, 그리고 관객을 향한 진심 어린 배려라는 세 가지 핵심 가치로 완성됩니다. 이러한 가치들은 그녀가 국민 MC 유재석처럼 세대를 아우르는 별표 별표 신뢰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펼쳐나갈 음악과 소통의 여정은 한국 대중음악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트로트 장르의 밝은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